요번 24년, 25년에 그 불장이, 첫 번째 불장이 꽤 저는 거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자, 여기서부터 랠리가 몇 프로 나왔냐? 그 crypto 전체 시총이 170%의 상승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부터 하락부터 170% 정도 되면 대략 어디냐라고 하면 4.75T 정도 돼요. 그래서 제가 이 1파보다 요 지금 3파가 조금 더 세니까 보수적으로 여기 175로 4.7을 잡은 거지, 조금 더 쓴다고 5.7T까지. 그러면 대략 1.2 trillion인 5.9T까지도 가능한 거죠. 그래서 4.6T에서 여기 피보나치 지금 1 여기 구간과 1.12 여기 구간 언저리까지 가능하다. 그러면 대략 지금 기존 피보나치 전체에서 보면 1.272부터 1.414 이 구간에 가능하다. 그러면 4.5T에서 대략 한 5.3T 이 정도 무난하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서 170% 왔고 1파보다는 3파가 보통 더 강하니까 여기 대충 이 정도까지 간다. 그러면 대충 여기 구간 왔을 때 그냥 이때부터 무조건 익절하면 되는 거예요.